여러분들은 절에 왜 가는 거죠? 불교를 왜 믿어요? 기도를 왜 합니까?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보살님들과 처살님들이 이제 절에 다니는 걸 보고 왜 다닐까? 무슨 일로 절에 가서 기도를 올리고 뭔가 저게 뭔가 얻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나름 소원 성취를 위해서. 그럼 물어보면 다들 원하는 게 있어요. 깨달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수행하는 사람 정말 뭐 1%도 안 되는 것 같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에 와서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걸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더라고. 뭘 원하느냐? 학부모는 주로 자기 자식을 잘 되라고, 공부 잘하고 학교에서 왕따 안 당하고 좀 착하게 큰 사고 안 치고 열심히 잘 살아서 대학까지 진학을 무사히 잘 마쳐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충분한 자기 역할을 다하는 그런 사람으로 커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도하는 게 많죠. 주로 절에 와서 뭐 기도하는 사람은 보살들 여자가 대부분이더라고. 왜 이렇게 큰 법회에 보면 불교는 이상하게 아직까지도 나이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뭐 많아요. 할아버지는 적지 할머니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50대부터 60대, 그리고 이제 한 40대, 30대는 좀 작죠. 20대는 정말 적어요. 반면 기독교나 천주교 쪽을 가면 젊은 사람이 정말 많아요. 10대, 어린 애들부터 시작해서 10대, 20대, 30대 정말 많더라고. 좀 부러워요. 네. 그런 쪽에서는. 근데 뭐 불교는 뭔가 이렇게 뭔가 산에 있고 좀 전근대적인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조금 이제 기독교 쪽은 옷도 양복 입고 다니고 뭐 목사님들 보면 뭐 그냥 보통 사람하고 똑같죠. 설교하는 것도 보면 일상생활에서의 설교가 참 많고, 근데 스님은 뭔가 좀 차별화되어 있잖아요. 옷부터 틀리잖아요. 그죠? 가사와 장삼을 수하고, 원래 법문을 할 때는 높은 상에, 법상에 올라서 또 법문도 해야 되고, 제약이 많아요. 계율도 지켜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다 보니까 조금 거리감이 들 수도 있죠. 그리고 교회 가면 목사님을 금방 만나서 뭐 상담도 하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절에 가면 스님 만나기가 참 쉽지 않더라고. 옛날에 불교를 접하기 전에 절에 가보면 예불 시간이나 기도 시간 때 이후에는 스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것도 스님 얼굴만 잠깐 보는 거지, 이렇게 멀리서 염불하는 모습만 보는 거지, 만나서 이야기하거나 뭐 같이 차담을 나누거나 이런 거는 쉽진 않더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절차가 있는 건지 그냥 찾아가면 되는 건지, 어디 계신지 알아야 찾아가지. 여기는 스님들이 기거하는 곳입니다. 수행하는 곳입니다. 출입을 금합니다. 딱 붙여놨어요. 스님 방 있는 쪽을. 그래서 그냥 들어갈 수도 없어요. 이렇게 스님들은 잘 만나기도 힘들고, 이 불교 공부에 대해서 누가 가르쳐 주는 것도 잘 없고, 불교 대학이라고도 있는데 뭐 가보면 스님들이 가르치는 게 아니고 대부분 법사님들이 많이 가르쳐요. 교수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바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또 내가 바로 수행을 하고 있는 건지 직접적으로 누가 가르쳐 주질 않아요. 성경 같은 경우는, 기독교 같은 경우는 한 권이잖아. 그 성경 하나만 열심히 파면 돼. 그리고 목사님 직접 만나 뵙고 여쭤보면 돼. 아니면 전도사님이나 뭐 다른 분들. 근데 불교는 일단 스님을 만나기 힘들어. 그리고 불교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리고 경전도 너무 많아요. 뭐 불교 성경이라고 있는데 그거 봐가 별 도움이 안 돼요. 경전은 84,000경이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84,000 대장경. 맞아요. 그거를 한글로 번역해서 고려대장경 내지는 한글대장경이라고 저렇게 나와요. 몇백 권 돼요. 한 권이 분량이 엄청 많아요. 글자는 작고 두꺼워요. 한 권 읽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시간이. 그리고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다 읽기가 힘들어요. 내가 어떤 경전을 공부하고 싶은데 누가 가르쳐주냐? 안 가르쳐줘요. 가르쳐줄 데가 없어요. 뭔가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한 스님이 강좌 개설을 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많이 있긴 한데, 그건 정해져 있어요. 금강경, 천수경, 뭐 법구경, 뭐 여러 가지 아미타경 정해져 있어요. 경전이. 그 외의 경전은 공부하기가 쉽지 않아요. 강의하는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공부하기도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공부하는 사람보다는 뭔가 소원 성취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겠죠. 많아요, 실제로. 다 자기 사리사욕이죠. 어떻게 보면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부처님께 요만큼의 공양금을 올리고 요만큼의 공양물을 올리고 바라는 거는 이만큼 바라요, 다들. 그렇잖아요. 대부분 그래요. 내가 알기로. 그 기도 방법 기도법이라고 그러죠. 현교에서는 여러 가지 108 참회 기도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108번 절하면서 참회하는 기도가 있고, 또 내지는 화엄성중, 불법을 수호하고 수행자를 보호하는 무리들을 화엄성중이라고 하는데, 신이죠. 금강역사 같은 그런 신들에게 기도하는 방법. 화엄성중, 화엄성 내지는 이게 염주를 굴리면서 화엄성중, 화엄성중 내지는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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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 천토정도 그렇게 하대. 그냥 관세음보살만 하더라고. 뭔가 목표를 정해놔놓고 그 목표 머릿속에서 지니고 있으면서 열심히 하면 얻어지기도 하더라고. 현교에서도, 일반적인 불교에서도. 쉽진 않죠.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100일 잡고 100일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1000일 잡고 1000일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주로 100일 기도가 많아요. 주로 100일 기도가 많죠. 우리 아들 입시 이번에 붙게, 말하자면 대학 잘 가게 해주십시오. 고등학교 좋은 데 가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기도 많죠. 근데 원래 현교는 이런 기도가 없습니다. 현교는, 일반적인 불교는 참선, 내 마음을 바로 보고 수행하는 거예요. 마음을 고요히 번뇌를 앉히고 가라앉히고 이런 걸 내가 원하는 걸 바랍니다. 부처님 들음 이런 거 원래 없어요. 없는데 어쩌다가 저쩌다가 보니까 고려 때부터 불교가 쇠퇴해가지고 조선에 넘어오면서 많이 좀 줄어들었죠. 그러면서 이게 샤머니즘과 토템과 우리 무속신앙 있죠. 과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막 이렇게 된 것 같아. 실제적으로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만들어서 기도해요. 모든 절에 그런 기도를 다 해요. 실제로는 그런 기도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러나 금강승, 우리 삼밀수행을 하는 밀교는 있어요. 부처님께서 너희가 원하면 내가 모든 거 다 들어준다. 뭘 원하느냐? 뭘 원하느냐? 말해봐라. 원하는 만큼 이루어지게 해줘요. 대신에 믿는 만큼 이루어집니다. 믿는 만큼. 안 믿으면 안 이루어지겠죠. 예. 간절한 만큼 이루어집니다. 그 첫 번째 기도법이 경애, 서로 공경하고 서로 사랑하게 하는 법이에요. 경애법이라고 그래요. 경애법은 학교에 들어가고 공부를 하고 승진을 하고 직장에 취직하고 결혼을 하고 이혼을 하고 자식을 놓고 공경하고 사랑하고 사회적으로 명예를 얻는 이런 모든 일들에 다 관여하는 기도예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이제 경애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 내가 제일 처음 한 경애 기도예요. 한 바야흐로 한 28년 전? 좀 오래됐어요. 경애기도 처음에 이 공부를 해서 산에서 열심히 이제 수행하고 있을 때인데, 뭐 아는 스님이 자기 절에 자꾸 와서 보살들, 자기 신도들 치료를 좀 해주라고, 아픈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부탁 안 들어주기도 그렇고 해서 갔어요. 부산에. 포교당 같은 절인데. 갔더만 이제 보살들을 준비해 놨더라고. 이렇게 한 14명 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 치료를 해줬어. 뭐 치료할 것도 없어요. 업장을 녹이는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손을 대고 주문을 하는 거야. 이 사람 아픈 곳을 생각하면서 그것이 낫는다 생각하고 치료하는 거예요. 한 일주일 했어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거의 다 나아요. 이제 그러고 난 뒤에 이제 가려고 일주일 다 지나서, 선생님 이제 아우 힘드네요. 이제 나도 가야지. 더 이상 뭐 치료하는 거 이거 뭐 그만합시다 이제. 이제 뭐 할 사람도 다 했네. 그랬는데 오늘 보살이 찾아왔어. 찾아갖고 상담을 하더라고. 그 스님하고. 막 울면서. 그 무슨 일인가 궁금하잖아. 보살이 막 울고 있으니까. 아, 보살 얼굴이 상호가 좋아. 진짜 보살처럼 생겼어. 아, 복이 많겠다 싶더라고. 그 자세히 들어보니까 자기 남편이 시청 공무원이에요. 시청 공무원이고. 그 사람 뭐 재산도 되게 많더라고. 공무원인데 뭐 원래 많은 건지 하여튼 되게 많아. 직급도 높고. 그래서 뭐 그러려니 했는데 아들이 가출을 했대. 아니, 아들이 몇 살인데 가출을 해? 중학교 3학년. 중학교 3학년인데 뭐 가출을 했다고? 뭐 어떻게 가출한 거예요? 애가 평상시에 뭐 어때요? 학교에는 어때요? 학교에서 짱이래. 학교에서 주먹으로 이거래. 공부는 반에서 꼴찌래. 왜? 아예 공부를 그래 못하고 머리가 안 좋아요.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잘 했대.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중3 올라오면서부터 애가 좀 삐뚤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애가 옆길로 새더만 오토바이 사달라고 엄청 쫄랐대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중3짜리 무슨 오토바이를 사주냐고. 오토바이 사줬대. 125cc짜리. 안 사주면 막 난리를 치고 막 죽겠다 그러고 막 가출하겠다 그러고 막 협박을 하고 이래.
그 오토바이 사줬는데 오토바이 타고 맨날 놀러 다니는 거지. 그리고 애들 뒤에 태우고 다니고 중3짜리가 따라다니는 애들도 있고 막 그래요. 야, 그래서 얘 좀 심각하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거. 뭐 시험 치면 백지 동맹 하고 몇 명 이래 해가지고 다 백지 내고 꼴찌하고, 평상시에 그러다가 재미가 뭐 별로 없었는지 뭐 또 특별히 놀러 갈 때가 있었는지 친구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나간 지 3일 됐대. 가출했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겠대. 뭐가 불만인지도 모르겠고. 그러면서 울고 앉았더라고. 좀 불쌍하대. 근데 그 스님이, 그 절에 있는 스님이 저를 잘 알아요. 내가 좀 힘이 있는 걸 좀 아니까 부탁을 하더라고. 야, 영호야, 네가 좀 저 보살 좀 해결 좀 해주라. 뭐 네가 저런 거 해줘야지 뭐 누가 하겠냐 이러더라고. 그래요? 알았어요. 보살하고 이야기를 해봤어. 복이 좀 있어야 돼. 이 사람이 뭔가 보시를 하고 불사를 하고 기도를 많이 했다는 복력이 있어야 그 복력을 회향을 하는 거예요. 복력을 크게 만들어서 여기에 쓰는 거지, 한마디로. 자기 아들을 위해서. 그리고 기도는 따로 또 따로 해서 아들과 이 사람 사이에 있는 업을 녹이는 기도를 따로 하고 회향도 하고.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것저것. 그랬더만 그때 당시에 한 14억? 아니다, 20몇 억? 기억이 잘 안 나네. 한 20억 정도에 왔다 갔다 하는 금액의 불사를 자기가 한 게 아니고 회주가 돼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다 돈을 걷어서 다니면서 권선을 해서 불사를 했더라고. 그 복이 엄청 크거든. 그래서 복이 있네, 이 보살. 기도하면 잘 되겠다고. 보살 기도하면 잘 될 거니까 기도해 줄 테니까 내가 시킨 대로 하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뭐 알겠어요 스님. 시킨 대로 하겠대. 그리고 이 사람을 기도해서 자기가 원하는 걸 들어줘야 되겠다 생각을 이렇게 관을 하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게 보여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아들이 이틀 뒤에 집에 들어올 거다. 그랬어. 아, 예, 그래. 이틀 뒤에 들어와요. 기도하면 이렇게 된다, 되는 거니까 잘 들어라 했어요. 이틀 뒤에 집에 들어올 거다. 그리고 오토바이 키를 줄 거다. 아, 스님, 그게 말이 안 되는데 맨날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 키를 내한테 왜 주겠어요? 엄마, 나 오토바이 안 탄다 하고 줄 거다. 아이, 믿으세요. 그냥 믿어요. 무조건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의심하지 말고. 그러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공부만 할 거다. 아, 스님, 우리 아들 공부 하나도 안 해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반에서 꼴찌 안 내면 무슨 공부를 해요. 기도 안 할 거예요? 가, 가, 가. 내 말 안 들을 거면. 아, 그게 아니고 스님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시요. 말이 되고 안 되고 내가 그냥 시킨 대로 해라고 그냥 생각만 하라고. 그럴 거라고. 무조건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그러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공부만 진짜 하는데 네가 왜 공부를 하니? 네가 왜 오토바이를 안 타니? 응? 뭔 마음을 먹었니? 무슨 계기가 있었니? 이런 말 절대 하지 마라. 말을 걸지 마라 아예. 그리고 배고프냐? 목마르냐 물어보고 간식만 주라 했어요. 무조건. 나머지 대화를 아예 하지 마라 그래서 하면 뒤틀어지니까. 알겠다 그러더라고. 근데 일단 믿음이 없지. 처음 보는 스님이고 내를 무슨 믿음이 있겠어. 자기 절의 그 스님도 아니고 그 스님이 이제 해준다 하고 소개한 스님이지 내가. 그리고 모의고사 칠 거다. 그럼 성적이 잘 나올 거다. 그랬어요. 그래요? 그리고 학교에서 학부모를 부를 거다. 그러면 그들이 이야기해 주라. 공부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학교 집 학교 집 오로지 공부만 밤 12시 1시까지 했다. 정말 우리 아들이 완전 바뀌었다고 이야기해 주라. 그렇지 않으면 아들한테 의심을 해가지고 문제가 생길 거다 이랬거든. 알겠습니다 하더라고. 그리고 기도를 해줬어요. 내가. 기도를 해줬어. 그리고 이틀 뒤 진짜 애가 집에 들어왔어. 들어오고 엄마 나 오늘부터 오토바이 안 타. 오토바이 키를 주더래. 그리고 진짜 공부만 하기 시작하더래. 나 이제 공부할 거야. 학교만 갔다 오면 하루 종일 공부하는 거야. 잠잘 때까지. 2달 동안. 모의고사 했을 때까지. 진짜 안 믿기더래. 그래서 내 말대로 과일만 주고 묻지도 않았대요. 그래서 시험을 쳤어. 그 부산의 김해, 부산 옆에 김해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그 중학교의 그 신화예요, 신화. 이게 어떻게 보면 신화나 마찬가지예요. 2달 지나서 시험을 친 거예요, 모의고사를. 어떻게 됐느냐. 얘가 전교 1등 했어요. 말이 안 되지. 반에 꼴찌 하던 놈이 전교 1등 하면 무슨 말이 되냐고. 아, 이 스님 거짓말 아니에요. 그 기록에 다 있어. 그 학교에 가면. 전교 1등 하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학교에서 난리가 났지. 이거는 뭐 시험지 빼돌렸다. 그 보니까 빼돌린 흔적이 없어. 아니면 컨닝이다. 컨닝이면 전교 2등이면 2등이지. 1등이 힘들잖아. 옆에 그 누구 보고 그 반에 얘가 1등인데 전교에도 1등이고. 그래서 얘를 교무실 앉혀놓고 아무도 없는 데서 재시험을 보게 했어요. 국영수만. 똑같이 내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스님, 그 선생님이. 그래서 학부모를 불렀어요. 내가 시킨 대로 이야기를 다 해줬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1등으로 인정한 거예요. 미안하다 그러고. 못 믿어줘서 미안하다. 근데 누구나도 믿기 힘들지 않겠느냐. 열심히 해서 참 고맙다. 이래가지고 그 중학교에서 완전히 신화가 됐어. 이 이야기가. 이렇듯 기도로서 사람이 바뀝니다. 그냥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지. 보살이 막 앉아서 사랑 대신 사랑 대신 내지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화엄성 화엄성 100일 동안 이래 하는 기도가 아니고 내가 대신 해주는 거야. 어떻게? 밀교 형식으로 삼밀, 수인과 다라니와 삼매로서 이 사람 믿음과 같이 이루어지게끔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보살이 막 하여튼 그 집이 난리가 났었어. 김해 그 학교에서도 난리가 났었고. 경애기도는 이렇듯 학교 가는 거, 승진하는 거, 뭐 부부간의 문제, 부모 자식 문제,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굳이 100일 동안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